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 이름은 유코입니다. 소녀전선 2주년 이벤트가 도착했습니다. 보다시피 예쁜 사진이 많은데, 여기 <laughs> 위에는 웰로드가 자기의 목소리를, 내 목소리는 그렇게 나쁘지 않아 하면서 노래를 성대로 뽐내는 게 보이고요. 아래는 흥국이가 총을 들고 뭔가를 하고 있고, 여기는 도시락이랑 네, 왓짱, 기타 등등 여기 아이는 IDW가 있네요. 재밌어요. 네, 이런 사진을 보는 맛도 있겠군요. 자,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2주년 기념을 해서 네, 우중씨가 이벤트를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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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를 했는데요. 일단 몇 가지를 설명드리자면, 잠깐 상점을 들어가자면, 일단은 <clears throat> 보석 다 2배 이벤트. 예전에 샀던 보석들이 보통 이제 사면 2배를 줬는데, 그 다음에 근데 이제 한 계정에 한 번밖에 할 수 없는 거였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 이거 하나 샀으면 240인데 그 다음에는 그냥 120개. 아, 아니지. 이걸 하나 샀으면 160개인데 원래. 근데 첫 번째 처음 구매는 이제 120개를 줬고 그 다음에 60개만 살 수 있는 거였어요. 하지만 이게 다 리세트가 돼서 이제 다 다시 2배. 무려 2배의 보석을 줄 수 있고요. 두 번째는 글로벌 2주년 복주머니 36,300원으로 살 수 있는데 상당히 조금 비쌀 수도 있어요. 하지만 내용물은 생각보다 괜찮은 내용물이에요. 보석 520개, 기억 파편 1000개, 교정권 1000개, 그리고 2주년 코스튬 교환권 1개를 주는데 그 다음에 서역의 증표, 구매 토큰 100개. 일단 벌써 그 두 개만 해도 이제 보석이 한 1200개 드니까 상당히 네, 괜찮은 패키지라고 생각하는데, 특히 그 코스튬 교환권은요, 보여드리자면 여기 코스튬 교환을 보시면, 아, 벌 눌렀구나. 여기 이 모든 스킨들 중에서 하나를 랜덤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 예를 들어 이제 라이브 2D가 되는 도시락이나 지상명이나 이제 그 톰슨 등등이 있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걸 사볼 의향이 있는 게, 저는 이 모든 스킨들 중에서 피카피만 있어. 피카피만 안 뜨면 저는 바로 이득이에요. 바로 이득이기 때문에 한번 사볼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이벤트를 또 보여주자면, 예를 들어 이게 있죠. 뭐야, 여기 안 보이네. 이거예요. 블랙 섀도우. 이제 AUG 그 총을 이제 배경으로 만드는 이제 그 소녀가 이제 소녀 전설에 떴는데 상당히 예뻐요. 저는 개인적으로 진짜 와, 이렇게 우아한 네, 인형을 또 처음 본다는 느낌이 들고, 이제 보다시피 1800점에 나오는 거고요. 대충 보니까 그냥 포인트 이벤트랑 별로 다를 건 없고, 특히 이제 곧 할 그 제조 이벤트가 있죠. 제조 2배 확률 이벤트가 있으니까 그때쯤에 다 그 제조권을 쓰면서 그냥 천천히 포인트로 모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당연히 여기 벌 떴네. 아, 지금이구나. 5월 20에서 5월 21일 지금 일반 인형 제조가 확률이 업됐습니다. 이런 걸로 한번 뽑기를 치는, 아, 뽑기를 치는 것도 좋겠고요. 그 다음에 당연히 이벤트라면 빼먹을 수 없죠.
스킨 이벤트가 떴습니다. 아, 오, 오야. 2주년이 됐다고 지금 모든 소녀들이 아주 예쁘고 우아한 드레스를 입고 우리 앞에 나타났네요. 다들 진짜 저는 개인적으로 우리 빨강이랑 솔직히 브라운이는 조금 별론 것 같은데 뭐 다 마음에 들어요. 특히 이제 브라운이랑 도시락 씨는 라이브 2가 나왔고, 도시락의 경우에는 벌써 예전에 라이브 2가 스킨이 나왔었는데 또다시 나온 걸 보니까 역시 가슴이 시키는 게임 아닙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우편을 보면 당연히 이제 2주년 다양하게 나오겠죠. 전 벌써 깠습니다. 글로벌 2주년 기념 우편. 지휘관 드디어 오늘이 왔구나. 2주년 기념 일을 축하해 하면서 축하를 해주네요. 도시락 씨가 모두 새로운 드레스를 준비했어. 그러니까 연회에서 그들을 보면 모두 잘 오야 오오 그만해. 내가 자, 하여튼 모두 잘 대해줘. 물론 나에게 제일 잘 대해줘야겠지만. 지휘관, 나는 지휘관이 오히려 더 어렵지만 재미있는 전장을 데리고 다니길 바래. 오, 나도 더욱 성장한 지휘관을 보고 싶은걸. 여기 내가 준비한 선물이야 하면서 듣자니 지휘관은 춤을 아주 잘 춘다고 하는데 연애 파티에서 꼭 나는 춤을 춰. 댄싱 파티보단 집에서 노는 게 더 좋지만, 물론 하우스 파티만 하는 거야. 저는 춤을 못 춥니다. 하지만 보석 100개를 주네요. 정리하게 밀봉돼 있는 편지. 이거 벌써 읽었는데. 여기서 이제 모두 신상 드레스나 파티복이 입다고 오류가 있다고 하네요. 오, 쉣. <laughs> 이건 뭐 별로 문제 없네. 자, 일단은 저는 상점에 가서 <laughs> 그흠, 그흠. 무슨 일이 일어났죠? 무슨 일이 일어났죠? 어느새 보석이 갑자기 많아졌네요. 자, 일단 코스튬 교환권 하겠습니다. 저는 진짜, 진짜, 피카피만 안 나. 전 개인적으로 라이브 트리가 좀 나왔으면 하고, 이 도시락 스킨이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너무 예쁘다고 생각해요. 진짜 너무 예쁘다고 생각하고, 그 이외에는 웰러도 좀 개인적으로 괜찮다고 생각하고, 나머지는 톰슨? 톰슨 정도? 라플비는 없고, 제가 그로자는 괜찮다고 생각하는데 이 둘은 조금 <laughs> 안 쓰다 보니까 별로 필요 없고, 79스틱도 사실 예쁘긴 한데 저는 개인적으로 별로 마음에 안 드는 편이거든요. 자, 도시락! 도시락! 도시락!
이왕 나올 거 그냥 피카피를 줬고 그냥 블랙카드나 주지 굳이. 역시 뽑기는 하는 거 아닙니다. 하지만 그런 의미에서 뽑기를 좀 더 할 건데 <laughs> 괜찮아 도시락. 난 너를 위해 스킨을 뽑아주겠어. 지금 구매 토큰이 936개고, 네, 크리스탈은 충분히 많습니다. 한번 한여름 밤의 꿈 뽑기를 할 건데 그 전에 잠깐 볼까요? 히든은 깜짝이야. 아이디더블 히든인 줄 알았어. 아이디더블가 순간 안 보여서 아이디더블 히든? 이렇게 생각했어. 히든은 어? 아, 웰로드가 히든인가? 아, 웰로드가 히든인가 보구나. 근데 웰로드는 2D, 라이브 2D가 없는데? 오, 웰로드 스킨도 있거든요. 웰로드 스킨도 진짜 예쁘게 나오는데, 그게 히든인가 보구나. 알겠습니다. 자, 더 이상 지체하지 않고 뽑기, 첫 번째 뽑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원래 첫 번째 뽑기는 기대를 하면 안 돼요. 제가 이제 매번 뽑기를 한 결과 첫 번째 뽑기는 절대로 기대하면 안 되고 그냥 마음 편하게 보면서 오! 오야! 시작부터! <laughs> 마음 편히 있는 결과 역시 예쁜 스킨이 벌써 떴군요. UMP 45 드레스가 있죠. 아쉽게도 여기 뒤에 지금 깔렸지만 그 사람들이 이제 대부분 이 스킨은 진짜 별로 마음에 안 든다고 하는데 전 개인적으로 진짜 드레스가 예쁘게 나온다고 예쁘게 나온 것 같아요. 그냥 우리 움사오 씨가 조금 작다고 해서 놀리시는데 <laughs> 두 번째 뽑기 벌써 스킨 떴네요. 하지만 벌써 스킨 뜨면 안 되는데 그 나중에 스킨이 뜰 확률이 막 떨어져. 뇌피셜. 자, 과연. 아, 네, 알겠습니다. 가구는 예쁘네요. 2주년 케이크 가구로 나왔네요. 자, 바로 다음 거. 지체하지 않고 어떤 눈물도 흘리지 않을 것이다. 나는 바로 뽑기를 진행할 것이다. 그게 바로 나의 닌자의 길! 이건 좀 아니잖아. 저건 또 뭐야? 아이씨. 에라이? 에라이? 네 번째 뽑기죠 벌써. 진짜 갈려. 완전 빨리 갈려. 이 구매 토큰이 100개씩 날아가니까 진짜 <laughs> 좀 너무 빨리, 너무 빨리 사라지는 것 같아. 아, 뭐예요 이게. Saturday Night Fever. 제기랄, 제기랄, 많이 남지 않았다. 나의 탄약은 별로 남지 않았다고.
사실 보석이 막 그렇게 많은 것도 아니잖아요. 아, 물론 2배 이벤트 덕분에. 아니야. 아니야. 설마 계략이냐, 우중이! 저건 또 뭐야? 우중아, 설마 계략이니? 이 두 배 이벤트는 2주년 예쁜 스킨이 하나 떴으면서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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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라는 거니? 제기를 내가 계략이 넘어갈까 보냐? 드드드드. 아, 누가 뜨면 이제 각오를 하는 건데 세 방이 나오네요. 세 방. 어쩌냐. 도시락씨, 당신의 옷은 과연 구할 수 있을까요? 아, 너의 옷은 옷걸이는 준비되어 있는데 옷은 왜? Why no 옷? 누드 차이보다 나갈 순 없잖아요. 옷걸이만 걸어 놓을 순 없잖아요. 옷걸이가 있으면 이제 옷이 있어야지. 어? 그렇구나. 누드 스킨이 뜨네. 에보 스킨이 떴습니다. 별로 관심이 <laughs> 없어요. 죄송합니다. 별로 기쁘지가 않네요. 예. 이건 솔직히 진짜 별로 관심이 없어. 자, 마지막 100개. 아, 얼마나 지를까, 근데? 얼마나 지르는 게 맞을까? 고민되네. 고민이 되네. 지금 여기서 크리스탈을 다 쓰는 건 말도 안 되고. 잠깐만. 지금 얻을 수 있는 콜은, 얻을 수 있는 구매 토큰은 다 얻어보고, 뭐 좀 돌릴 것도 없는데. 권총을 나중에 돌릴 것 같긴 한데. 하, 지금 4399, 와, 애매하게 4399는 또 뭐야? 잠깐 좀 볼까? 하나당 6, 6, 6, 6, 6, 6, 6배지? 여기에서 이렇게 막 사도 교환권 200개는 못 모은단 말이지. 야, 600 보석. 600 보석. 하, 7번 살 수 있다는 거네. 7번. 달리자. 그리고 혹시라도 안 되면, 혹시라도 안 되면 <laughs> 난 준비가 돼 있다. 아, 아니, 죄송합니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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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s go! Let's go! Let's go, buddy! Let's go! 사실 뽑기란 거는 진짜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 매번 느낀 건데, 매번 손에 전서 뽑기를 해봐서 느낀 건데, 자, 뽑기란 것은 진짜 진짜 no no예요. 진짜 하면 기분만 상하고 행복하지도 않아요. 이게 봐요. 이게 뭐예요? 이 식탁, 뭐 개똥 같은 식탁을 주고 뭐 어쩌라는 거예요? 식탁으로 뭐예요? 음식도 없어요. 음식이 없는 이유는 여기에 돈을 다 뽑아서 음식도 없습니다. 음식을 뭐 살 돈도 없는데 뭐 식탁을 줘요. 기분 나쁘게. 오, 움프구. 세계 노래. 사실 지금 내가 이렇게 투덜투덜 하고 있긴 한데 스킨들은 진짜 잘 뜨는 것 같긴 해요. 많이 많이 떴어요. 벌써 스킨이 3개나 떴는데 저는 그냥 아쉬운 게 우리 도시락씨의 스킨을 얻었다는 게 너무 아쉬울 뿐입니다. 저번에 그 도시락 그 뭐냐 중국 차이나 스킨이 떴을 때도 그때도 사실 진짜 사고 싶었는데 근데 그때 나머지 스킨들이 너무 별로여서 개인적인 취향에는 오! 그래서 안 샀는데 그래서 그거는 이제 블랙 불트로 꼭 사겠다는 마음가짐으로 하고 있는데 이렇게 나오면 섭섭하지. 이렇게 안 나와주면 너무 섭섭하지. 응? 도시락씨 웰로드 짱도 <laughs> 웰로드 짱? 나 그랬니 벌써? 나도 미쳤구나. 이건 또 이 검은 나의 미래 같은 검게 나오는 이 개똥. 나 크리스탈 없어. 내 저 없어. 나 돈 거지야. 아, 근데 웰로드가 히든, 아, 잠깐만, 히든인가? 패키지인가 혹시? 아이디 누가 더 패키지냐? 아씨, what the fuck. 잠깐만, 확인하자. 나 지금 어차피 보석이 2방 남았고 패키지일 수도 있어. 생각해보니까 충분히 가능해. 충분. 내가 확실한 거는 그 누구냐? 콜라가, 그치? 콜라가, 아, 여기 있네. 자스도 나왔던가요? <laughs> 아, 그랬니? 자스도 나왔었니? 아, 웰로드가 여기 패키지로 나도 히든으로 나올 줄 알았는데 깜짝 놀랐어. 씨. 그렇군요. 근데 보석이 <laughs> 부족하대. 와, 개슬퍼. 자스 스킨이 나왔었구나. 잠깐만요. 이걸 내가 왜 몰랐지? 야, 참. 이렇게까지 안 떠주고.
아, 그러네. 자스 시간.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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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자스도 나왔었지. 아, 자스도 진짜 예쁜데. 아, 야, 웰로드랑 자스가 진짜 진짜 예쁜 것 같은데. 도시락도 도시락인데. 그러면요. 그러면 이렇게 합시다. <laughs> 자, 이게 얼마야? 자스랑 웰로들은 4,579야. 난 지금 1419가 있지. 만약에 내가 여기서 뽑기를 더 진행하고 내가 일단은 200 교환권을 얻고 싶거든요. 지금 나머지가 너무 아쉬워서. 그러면 최소한 40. 그러니까 근데 뭐 어떻게 되냐? 4번 더 뽑으면 어떻게 되냐? 44, 98이 되네. 4번. 그러니까 그게 400. 그러니까 이제 2400이죠. 2400 보석이랑 플러스 구매 토큰을 20개를 더 써야 돼. 20개는 어떻게 계산이 되는지 모르겠네. 아, 그거는 또 따로 사야 돼. 아, 그건 말도 안 되는데. 일단 2400을 생각하고 그 다음에 <laughs> 계산을 잘 하고 있어요. 2400 플러스 4579예요. 6979예요. 지금 근데 지금 제가 있는 게 1419가 있죠? 5560이 필요합니다. 5560이 필요해. 5560의 보석이 필요해. <laughs> 자세는 포기해야 하나? 자세를 포기할까? 이거를 사면 <laughs> 이거를 솔직히 그건 좀 미쳤고 예전에 한번 그런 적이 있는데 그때도 기분이 매우 묘했어. 하지만 그렇게 하면 뽑기를 마음껏 할 수 있단 말이지. 아, 그렇지도 않아. 한 번만 더 할 수 있네. 그렇지도 않아. 그러면 자스를 뺀다 쳐. 2590을 빼. <laughs> 5800, 880. <laughs> 말이 잘 안 나오네. 3000, 2980 밖에 필요 없어. 2980 밖에 필요 없지. 그럼 이걸 사도 충분하단 말이지.
응, 맞다, 맞다, 맞다. 여기도 이제 교환권이 나오는데 이거는 뭐 별로 중요하지 않고 <laughs> 지금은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일단은 뽑기 두 번 더 하겠습니다. 아, 멈출걸. 100에서 멈출걸. 아니야, 분명히 나와줄 거야. 우리 도시락씨는. 내가 미쳤지. 내가 우중이의 꼼수에 내가 우중이의 꼼수에 내가 우중이의 꼼수에 우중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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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좋게 생각해야 돼. 사실 지금 이렇게 돌리면서 스킨을 아주 막 못 얻은 건 아니잖아요? 그래도 이건 아니잖아. 이건 아니잖아. <laughs> 아, 죄송합니다. <laughs> 와, 와, 점수 얻었다. 와. 이건 사실 다 점수를 얻으려는 계략이었습니다. <laughs> 구매 토큰 안 주니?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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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차피 자스는 별로 안 써. <laughs> 참. 자스는 어차피 참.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질문 유익합니다. 자, 이번에 한여름 밤의 꿈 뽑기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이 중에서 사실 뭐 보르 스킨은 뭐 그렇다 치는데 도시락 스킨이 정말 정말 갖고 싶은데요. 과연 두 장의 스킨이 나와줄지. 자, 갑니다. 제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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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진짜 제발 좀 나와줘. 내가 진짜 내가 뭘 잘못했다고. 내가 뭘 잘못했다고. 제발 좀. 난 소녀전선을 꾸준히 이런 개똥 같은. 오, 불크. 에? 처음. 오, 이런 스킨도 있군요. 몰랐네요. 이런 스킨도 있다니. 대단하군요. 나는 소녀전선을 꾸준히 했단 말이야. 난 너를 위해서 나의 모든 것을 바쳤어. 그러니 너도 나를 위해서 나와줘야 되지 않겠니? 우편까지 나왔는데 우편에서도 아직 나한테 막.
생각해보니까 교환권으로 나왔구나. 도시락이가. 600으로. 600으로. 아, 그래? 잠깐만, 600이면 뭐 얼마입니까? 600이면. 그럼 그 6,000 구매 토큰을 6,000 써야 되고 거기서 곱하기 600을 하면 3, 잠깐, 공이 몇 개야 이게? 자, 내가 계산을 지금 잘못하고 있니? <laughs> 아, 그치, 그치. 6,000개를 써야 되고 한 번에 100개씩 나오니까 이걸 나눠야지. 그치, 그치. 깜짝이야. 6, 0, 0, 0. 36,000 크리스탈이 <laughs> 지뢰라고? 자, 빠졌네. 아, 아쉽네요. 조금 아쉽지만 여기서 더 쓰면 내가 인간이 아니고 좋게 생각해야죠. 좋게 좋게. 그냥 단일 두 번만 하고 땡 칩시다. 당일, 응? 당일? 단일에서도 나올 수 있는 거잖아? 코미콘이. 이런 마지막 갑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불크가 두 개 더 모이겠네요. 그래서 뭐 전체적으로 이제 세 개가 나오겠는데 설마! 설마는 없었다고 한다. 그래. 내가 너무 많은 기대를 했다. 애초에 그 첫 번째 교환권에도 라이브 트리가 나올 거라는 이상한 기대를 하고. <laughs> 하, 힘이 든다. 힘이 든다. 저는 잠깐 쉬러 가야 할 것 같은데요. <laughs> 현타가 온다. 현타 심하게 온다. 오. 우리 웰로드, 내가 예쁜 스킨 하나 사줄게. 내가 네 옷만 보려고 난 너만 바라봐, <laughs> 나는 너만 바라봤어. 그래. 아, 우리 웰로드 찡. 잠깐만, 스킨들을 다 보여드리고 싶은데. 스킨들을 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laughs> 어딨냐?
움프? 아, 넌 분수 지원 중이니? 알았어. 움프고. 예, 이런 움프 자매 나온 건 그래도 매우 칭찬합니다. 내가 빨강 머리가 있던가? 걔 2성인가? 3성인가? 2성인가 보구나. 아, 아니야. 걔 한정으로 나오지 않았나? 한정 인형? 아닌가? 기억이. 가만. 생각해보니까 그 인형이 없으면 어차피 불크는 못 얻잖아. 어? 아니? 이런? 에보가 누구니? 난 심지어 소도 없는데. 됐어요. 그건 나의 문제고 여러분은 나의 문제를 들어주려고 온 건 아니잖아요. 자, 움프사오. 예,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 스킨에서 사람들이 많이 이제 좀 별로 별로였던 게 이제 목 길이가 조금 이상하다고 하고 했는데 그냥 뭐 예쁘게 봅시다. 예쁘게. 움사오는 불쌍하니까. 오, 포스터는 예쁘네요. <laughs> 포스터가 예쁜데? 부분은 여기 있네요. 움프고도 예쁘게 나왔다고 생각해. 자, 그리고 기대 <laughs> 많이 힘들어졌어, 나. 나 많이 약해졌어. 웰로드한테도 스킨을 줍시다. 예쁘게 나왔어요. 이런 어둠 속에 파티가 열릴 때 불청객이 있을지도 모르는 일이야. 절대 경고를 대줘서는 안 돼. 네. 그렇게 모든 뽑기가 끝났습니다. 저의 돈도 끝났고요. 아, 맞다. 그러네요. 네. 여러분, <laughs> 뽑기는 하는 게 아니랍니다.